I'm getting paid City next time Check the accolades Never act afraid You can ride a boat But I'll crash your waves Come and get a taste Oh lord She feeling no more I hit it to leave No feel of more I'm selling myself I really need more You got it no lock While I'm breaking the door Ride around the city With a tie down Shorty face get low When I drive down Never had no help Only out myself Bad luck go down When I spaz out yeah, Look I'm sick as fuck But i am still record it When I spit the flow That's the only one And feeling like I'm wanted i am going always 빨리빨리 빨리 펴라, 이 마바리, 아유. 안녕하세요. 아, 풍경을 낚는 글로 풍낙입니다. 아, 아, 어제 음, 남도 쪽에 고웅에 문어 낚시를 좀 하러 갔다가 어, 장마 비에 그냥 생지꼴로 흠뻑 그냥 비만 맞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어, 중간에 음, 옥천에 들렀습니다. 옥천에 아주 작은 소류지인데요. 어, 새우하고 참붕어가 많이 자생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지금 낚시 대피면서 밑에 새우 채집망을 한 3개 정도 던져놨어요. 음, 아까 잠깐 꺼내보니까 새우는 좀한 마리씩 쓰기에는 약간 잘 자라서 어, 그래도 새우가 몇 마리 들어와 있고, 참붕어는 뭐 암컷 위주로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꽝을 각오하고, 어차피 지금 뭐 어디를 가도 붕어 잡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꽝을 각오하더라도 간만에 음, 새우하고 참붕어로 어, 어, 여기 자생하는 새우와 참붕어로. 한번 대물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새우나 참붕어에도 다섯 치, 여섯 치가 잘 나옵니다. 잘 나오는 데서는. 어, 그래도 또 간만에 늘 옥수수 낚시하다가 오늘 한번 어, 자생 참붕어 새우낚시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들어봐요. 조금만 들어봐줘 구멍에. 음, 네이 음, 오케 THANKS yes. 몸통까지 동동거리는데 왜안 나와? 잔챙이도 덤비나 본데? 8시가 다 되었습니다. 아, 초저녁 음, 제일 좋아하는 제 시간이죠. 아, 지금 제가 아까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음, 이 3위대 뭔데 맨땅에 던져 놓은 거에서 뭐가 덜컥거려서 봤더니 찌가 올라와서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아, 안타깝습니다. 입씨를 한번 일단 보긴 했고요. 어, 그리고 지금, 그, 굉장히 빨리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입질, 잔챙이 입질. 지금 제가 모든 미끼를 참붕어로 껴놨는데, 아무래도 이 잔챙이가 어, 이 참붕어에 덤벼드는 것 같아요. 어, 먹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참붕어면은 그래도 최소 9치 이상은 바라고 해놓는 건데, 아, 우리 지금 맞은편에 있는, 어, 마러 님이, 어, 다섯 치를 잡았어요. 물론, 참, 음, 붕어 미끼로. 아, 뭐, 일단 뭐, 밤 되면, 깜깜해지면, 어, 아, 뭐, 좀더큰 놈이 물어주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캐미 전자지를 다 밝힌 상태고요 아, 미끼는 여기 채집한 참붕어로 지금 모두 다 끼워놨습니다. 어, 이제 한번 어, 집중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When the sun. 부모님이청누리를하 오셨네요. 칼팔이 괜찮습니다. 볶음밥이랑 오늘은 청료리네. 맛있게 드시고 올챙이한마 하세요. 네. 어, 아, 네, 지금, 아, 다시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한 30분 정도 계획했던 것보다 늦게 일어났네요. 아 나른님이 밝았고요 어, 일단 아침에, 어, 어젯밤에처럼, 모두, 모두 찬봉으로 한 번, 다시 한 번, 들이대 보겠습니다. 지금 7시가 다 되어 갑니다 5시가 조금 넘어서 나와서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어, 기대했던 거하고 달리 <laughs> 아침장이 시원치 가 않네요 어, 뭐 새우에 까부른 입질을 한번 딱 보고 오전엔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 여기 지금 자생하는 참붕어 새우가 워낙 많아서 어, 대물 낚시를 한번 어, 꽝을 생각하고 한번 해봤는데 아, 뭐, 큰 놈은 만나지 못했어요. 뭐 다섯 치네치 이런 건 만났는데 어, 뭐 신기록인 것 같습니다. 참붕어에 네치 다섯 치 이런 거를 잡는 게. 어, 그래도 참붕어를 하면은, 음, 대부분 그래도 어느 정도 아우치급 이상, 월척급 이상들이 나오는데, 아, 이곳은 워낙 그 자생 참붕어가 많아서 그런지, 어, 이 잔챙이 녀석들도 참붕어를 어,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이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어, 좀이 황당했던 경우과 이 제일 짧은 데가 한대가 낚시대가 한대 없어졌어요. 어, 사람이 그랬으면, 그한대만 그랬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찌는요, 밑에 떨어져 있고, 낚시대는 없어진 걸 보면, 어, 이건 뭐, 어, 이 대를 걷어놓은 바늘에, 어, 붕어가 달려 있는데, 그 아마 이 고양이가 이 참붕어를 먹으려고 아마 이 낚싯대를 끌고간것 같아요. 지금 여기 미끼통에 참붕어도 어, 다 사라졌고 여기 옥수수도 많이 없어진 걸 보니까 아이 고양이 손님이 왔다 간것 같습니다. 이 덕분에 또참 낚시를 그렇게 오랫동안 했지만. 고양이한테 낚시대를 또, 어, 뺏겨본 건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2, 3대 한 대를 또 분실해버렸네요. 아, 다행히 뭐 찌는, 뭐 밑에 떨어져 있어서 찌는 잃어버리진 않았는데, 참, 음, 숭악한 소리 집니다 아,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어, 좀또 빨리 또 올라가 봐야 될것 같고요. 아큰놈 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큰놈못 보여드리고 어, 또 잔챙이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어, 요새 참 낚시하기 어렵습니다 붕어 얼굴 보기. 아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것 같고요. 어, 여기 옥천의 어, 작은 소류지에서 참 어, 붕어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대물은 뭐, 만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풍경을 낚는 앵글로 풍낙이었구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에이. 색깔은 죽